수소전기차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신형 넥소 연료전지 시스템의 주요 개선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수소 연료전지의 기본 원리는 발전부인 연료전지 스택에 수소와 산소가 공급이 되면 전기화학 반응이 일어납니다. 이때 생성된 전기는 수소전기차의 전기모터를 구동할 수 있는 에너지원으로 사용이 되며, 이 과정에서 연료전지는 유일한 부산물인 순수한 물만 배출되기 때문에 환경에 전혀 해를 끼치지 않는 가장 이상적인 친환경 기술입니다. 수소전기차의 주요 구성은 화면에서 보신 바와 같이 수소 저장 시스템, 연료전지 시스템, 고전압 배터리, 구동 모터로 이루어집니다. 수소 저장 시스템은 에너지 공급원인 수소를 저장하는 장치로 압축된 수소가스를 연료전지 시스템으로 공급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연료전지 시스템은 수소전기차의 동력원으로 전기를 발생시켜서 구동모터에 전기에너지를 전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고전압 배터리는 보조 동력원으로서 가속 시에는 저장된 전기를 공급하여 주행에 필요한 전력을 보조하고, 감속 시에는 회생제동으로 전기를 충전하게 됩니다. 구동모터는 스택과 배터리에서 공급된 전기에너지로 주행에 필요한 구동력을 발생시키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차량 에너지 흐름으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차량에 탑재된 수소탱크로부터 나온 수소가스와 대기 중의 산소가 연료전지 시스템으로 공급이 되면 전기가 생산되며 전기 모터를 구동하게 됩니다. 이때 잉여 에너지는 배터리로 저장되고 주행을 위한 보조 동력원으로 사용되며 최종 부산물로는 배기를 통해 물이 배출되게 됩니다.